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민 대 좀비 안전한 길을 선택해서 집까지 달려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민은 여기서, 좀비는 여기서 동시에 출발을 하고요. 첫 번째 함정은 왼쪽은 안전한 물길이고 오른쪽은 위험한 용암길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오른쪽은 안전한 길이지만 왼쪽은 이렇게 거미줄과 마그마 블록으로 돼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용암으로 밀고요. 이쪽은 안전한 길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자, 그래서 규칙 같은 경우에는 주민은 한 명이라도 집에 살아서 들어가면 주민의 승리고요. 좀비는 주민을 모두 잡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대결은 1대1입니다. 주민 한 명 대 좀비 한 마리. 시작합시다. 자, 첫 번째 주민이 아주 안전한 물길을 빠르게 선택을 했죠. 위험한지 아나봐요, 용암이. 자, 그리고 두 번째도 이렇게 위험한 왼쪽 길을 피해서 오른쪽 길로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와, 아이고, 좀비의 승리. 자, 두 번째 대결은 3대3입니다. 주민 3명 대 좀비 3마리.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함정인 용암과 물 함정은 아주 잘 피하는 주민들. 이제 두 번째 함정. 자, 왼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 가고 있죠? 오른쪽으로 안전한 길로. 아, 자, 주민 하나가 함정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자, 쟤는 왜 뒤로 갈까? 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이제 집으로만 들어가면 되는데, 야, 성공! 이렇게 되면 이제 주민의 승리입니다. 요 주민은 뒤로 갔네요. 왜 뒤로 갔을까? 너, 뭐하니? 뭐하니? 왜 일로 갈까? 실험할 때랑 좀 많이 틀리네요. 실험할 때는 일로 가는 주민이 거의 없었는데 AI가 좀 다른가? 그래도 주민 하나가 똑똑하게 잘 피해서 왔네요. 주민이 승리했습니다. 5대5입니다. 주민 5대 좀비 4, 5, 5마리. 5명 대 5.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함정은 거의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더라고요. 용암이 위험한지 아주 잘 아나봐요. 여기서 마그마 블록을 피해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3명의 주민이 선택을 잘했고요. 마지막 주민이 길막을 하고 있네요.
그렇지. 간다, 간다. 오, 그렇지. 요번엔 다 똑똑하다. 그렇지. 잘 간다, 잘 간다. 자, 여기서 오른쪽이 위험한 길이고 왼쪽이, 그렇지. 왼쪽이 2명, 오른쪽이 1명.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자, 문 앞에 있는 주민도 있는데 왜, 그렇지. 그렇지. 대박이구만. 주민 1명이 성공했습니다. 자, 다음은 주민 7대 좀비 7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의 주민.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마리의 좀비. 자, 좀 많은 숫자인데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용암은 모두 잘 피하는 주민과 좀비들. 두 번째 여기. 자, 왼쪽으로 가는 주민들이 나왔긴 했네요. 한 명. 한 명의 주민이 왼쪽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자, 여기서 왼쪽에 있는 주민 둘. 저 상태로 직진만 하면은 될 텐데. 자, 멈춰있죠? 빨리 가야 될 텐데. 자, 좀비가 따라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다 왼쪽으로 갔다. 자, 이제 집으로만 들어가면, 야, 이번에는 또 주민들이 많이 살아남았네요. 많이는 아닌가? 아, 둘이면 많죠, 뭐. 둘이면 많죠. 주민이 둘 살아남았습니다. 좀비가 이기기가 어렵네요. 응? 얘 왜 다시 나왔지? 너 왜 다시 나와가지고. 하지만 주민의 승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라운드 시작! 자, 위험한 용암길을 피해서 잘 가는 주민들. 자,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아이고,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주민 하나가 위험한 데로 갔네요. 그렇지. 요 주민. 아, 왜 나왔니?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자, 요 주민 이제 집으로만 가면 되는데. 왜 뒤로 가지? 뭐 하는 거지?